올리, 올, 올릴 거예요. 녹화 중인데? 이거, 이건 안 올릴 이유가 없잖아. 롤도 녹화하긴 했는데 애초에 다 녹화 눌러놓고 했거든. 근데 롤을 올리면은 좀 부끄럽지 않을까? 개쩌는 플레이긴 했는데 pentakill만 딱 <laughs> 편집해서 올릴까? <laughs> 잘 자요. 잘 자. 아, 너무 고민된다. 따라라라라. 카톡. 레곤가르는 어떻게 써야 돼? 정마잖아. 근데 이, 나는 이 직업에 대해서 잘 이해가 안 돼. 이 메이, 메이거스라고 해야 되나? 편집하게 내놓으라고? 아기 몰라? <laughs> 메이거스 아까 정마 포지션 같은데 마법을 칼에 담아서 쓰는 것 같은데, 하, 진짜 이런 직업이 참 애매하단 말이야. 이런, 이런 직업은 주인공이 해야 되거든? 그래서 섬세한 컨트롤을 막 해야 되는데 이런 웬 오크 새끼가 어? 이래가지고 내가 섬세하게 운전을 해주고 싶겠냐고. 보류.
Onwards!
지금 급한 게 트롤 문제가, 아미리 퀘스트는 그냥 센 거 잡는 거고, 케이씨 Travel to Taldan Ruins. 탈단 루인즈로 여행해라. 하림에게 드워프 유저. 아, 이거 하림을 데려가야 되잖아, 동력해 깨려면은.
하림을 레벨업 해야겠는데? 데리고 가야 되겠는데?
I lead, you follow.
음? 내일 어렸어? 잠깐만요. 일로와. 아이고, 우리 강아지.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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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어. 알았어, 미안해. 아, 아파. 아. 아이고. 아이고. 고양이에요, 고양이. 귀여운 검은 고양이. 하림은 어떻게 키워야 되지? 동력캐는 깨주고 싶은데. 그냥 cleric 일 찍혀있는데 이거 밀어야 되나? 팔 렙은 돼야 이것저것 배우는데. 카오스 블레이드. 음. 얘는 좀 공격적인 킬달 사제 같은데. Perception은 지금 충분하잖아. 얘 너무 음.
뭐 찍어줄 게 없는데? 좀 무능력한데? <laughs> 플러스 일. 얘가 아미리 대신에 찍을 게 없어. 일단 어설프게 정마로 만들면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밉시다. 그리고 feat를 찍어줘야 되는데 Weapon focus, spell focus, spell focus를 찍어야 되나? 음. 어려워. 엑스트라 채널. 네, 일단 얘 spell list를 좀 봐야겠는데? 이거 지금까지 레벨업 한 거 다 날아가는 거야, 그러면? 레벨 몇이야? 이야? 일, 일은 남아있네. 아, 이 학파를 뭘 주로 써야 돼?
Enchant 이런 거는 spell 레벨 올려봤자 크게 쓸모 없을 것 같은데.
Vanessa!
아, 트, 얘랑 주문이 좀 겹칠 거 아니야. 얘, 얘를 보자. 아, Hold Person이 있네. Hold Person이 있고, 보통 spell 레벨 높으, 높아서 좋은 거는 상대방한테 거는 게 더 중요하지 않나요? 우리 편 buff보다? 이게 성공률에 관여하지 않나? Spell 레벨이? 삼 레벨 기도 Evocation. 일단은 spell combat casting 이런 것도 찍어야 될 것 같고, 근접이잖아. 트리스트리아는 후방에 있으니까 이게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얘는 괜히 스쳐서 맞을 것 같은데. 아니면 그냥 무난한 이런 will도 좋고, Toughness 이런 것도 나쁘지 않지. 정말 무난하지. 체력 올라가는 거. 일단은 근데 combat casting이 필수 같으니까 일단 이거 찍읍시다. 그리고 wisdom을 올려야 되나. Wisdom을 올리는 게 낫겠지?
개수가 안 오르네. 일로는 계속 밀어야 되려나? 오. 그 다음이 문제인데, 일단 인챈트 강화를 하자. 레벨업을 한 번에 많이 하네. 그러면은 아, 반대 발레리 없이 뭔가 되려나? 탱? 얘가 탱인데 지금 에이씨가 너무 차이 나는데. 에이씨가 너무 많이 차이 나. 발레리 없이 하기에는. 파티를 어떻게 구성하지? 하림은 일단 껴야 되는데 동력회 때문에.
I won't be halted.
지금 에쿤다요도 동력회가 적이잖아. 일단 발레리를 살리자. 발레리는 필요할 것 같아. 나가, 나가서 살려야 되나? 뭐야, 세이버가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님? 뭐야 이거? 왜 이래 이거? 아이, 아, 나 왜 이러는겨? 일단은 재실행을 해야겠어. 뭘 봤는데 또?
갑자기 뭘 다운받았어. 이 게임 한 패 안, 완벽하게 안 됐습니다. 아, 이거 설마 또 레벨업. 아, 나 씨발. 괜찮아. 띄울 게 얼마 없잖아. 컴백 캐스팅 찍었었고, Wisdom, 그다음에 Spell Focus, Enchantment. Enchantment 이거 어디서? 아, 드래곤 에이지 그 꼬맹이가 이렇게 말하지. Enchantment.
I won't be halted.
Enchantment? Enchantment.
We do it my way.
이렇게 데려가면은, 잠깐만, 그러면 아, 옥타비아 대신 하림이구나. 그러면은 잠깐만. 근데 하림도 heal이 되니까 얘를 빼도 되지 않을까?
Onwards!
베인, Page of Dreams.
얘는 debuff로 가고, 자, domain spell을 내가 골랐나? True Strike? Protection from Low가 낫겠다. 아, low랑 싸울 일이 있나? 선택지가 없네. Bone Shaker. 해골을 흔든다. Deal spell을 얘한테 기대하는 건 좀 이거보단 나을 것 같아. 그리고 Hold Person 쪽에 올인하면 될 것 같은데? 홀, Hold Person이 troll도 걸리잖아? 걸릴 때까지 계속 하면 되지 뭐. 그리고 Dispel Magic, 기도. Enchantment가 많지가 않네, 마법이. 고렙 되면 어떨까? 이건 무난하게 전체 buff debuff인데 내가 troll들을 대부분 상대해야 되니까 troll의 약점이 뭐지? 트롤은 정신력 이런 게 낮을 것 같은데 이런 건강 기반 굴림은 별로 같고 Fortitude 같은 거는 높을 것 같아, troll이. Protection from Energy, Acid Cold, 음. 이런 거 하나 가져가고 나머지는 buff만 해라. 일단은.
I lead, you follow.
이러면은 지금 트롤 성체에 가야 되는 게 얘네 둘이고 나머지는 딱히 트롤 성체에 갈 필요 없잖아. 그럼 이제 린지 린지도 Hold Person 퍼슨 셔틀인데 얘가 Hold Person 셔틀 있잖아. 그럼 린지가 딱히 필요 없어. 옥타비아 들어갈까?